네, 여기는 세이셸 꿈의 섬입니다. 우리는 참 오래 기다렸습니다. 여러분이 우리의 25주년 월드투어 기념 행사를 기억하신다면 그것은 정말 꿈을 성취한 또 하나의 특별한 행사였지요. 저는 항상 큰 범선에서 세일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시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범선을 타고 있었고 그것은 클럽 메드를 통해서 일주일 내내 우리의 이벤트를 위해 그것을 소유했던 것이죠. PM 브랜드를 달고 말입니다. 예, 그래서 25주년에는 선상에서 경축 행사를 했고 30주년을 맞아서는 우리는 일주일간 하나의 섬 전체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일주일간 우리만을 위한 것이죠. 만약 원래 계획대로 아내와 제가 세이셸 섬에 신혼여행을 갔었다면 우리는 단지 두 명의 관광객에 불과했었겠죠.
이제 저희는 30주년을 맞아서 함께 여러분들과 이 기념일을 축하할 것입니다.
I mean, all these believing in the same thing, friends,
모든 참여하는 distributor 그리고 리더들이 함께 우정을 나누고 삶을 즐기며 함께 휴가를 즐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know how to enjoy life, enjoy so I can.
저는 정말 너무 기대가 됩니다.
So, and think about this year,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올해 초에 우리는 일을 시작했고 이제 11월 말까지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you have until end. Everybody of you is capable.
모든 분들에게 열려있는 기회이죠.
Details on that.
이에 대한 세부 사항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You know, the key first comp plan is a manager. I mean, so what is that first?
첫 번째로 도달해야 할 key position은 매니저입니다.
I mean, all you need to do
즉, 여러분이 해야 하실 일은 제품과 함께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진지하고 중요하게 여기고 최소한 5명의 핵심 고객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is take them as get 5 core customers. You as core customers that 5 always
핵심 고객 5명을 보유하는 것이 key position을 확보하는 출구입니다.
first the comp plan that opens you as a
핵심 고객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일을 하시면 이것은 PM에서 동시에 최대 7개의 소득에 대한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then the next step is you learned it. Think about it. I mean, can I find 5
그리고 다음 단계는 핵심 고객 확보를 통해 배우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with these great products? I mean, you know them. You tested them.
여러분은 우리의 훌륭한 제품을 이미 알고 계시죠?
You have your own results. You're already deep what I'm so 5 core
제품을 사용하셨고 제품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that doesn't sound you really want.
5명의 핵심 고객, 많지 않은 숫자입니다.
I mean,
여러분이 그것을 정말로 원한다면 그것은 심지어 매일 가능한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easy. Then when you know how to do it and take care of that, pass it on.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을 성취하는 방법을 알게 되고 케어할 때 여러분의 노하우를 다른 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죠.
You have some knowledge, you know how to do it. Pass it on to your So talk with people
다음 세대 여러분의 지식을 전달하십시오.
and tell them
다른 사람들과 사업 기회에 대해 이야기하고 여러분이 어떻게 비즈니스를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십시오.
you will get help them become manager, take them, help them get
이렇게 여러분은 매니저를 얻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이 매니저가 되는 것을 도와주시는 것이죠.
what will be the generation of people you're
그런 다음 두 세대가 될 사람들과 함께 작업하게 되는 것이죠.
work, 2 generations, automatic,
이렇게 다음 단계로 확장하여서 깊이 함께 협업하면서 여러분은 자동으로 IMM이 됩니다.
do it yourself. Get your basic 5.
그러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본 5명의 핵심 고객을 확보한 후에 기본 5명의 매니저를 확보하고 그들과 함께 협력하는 것입니다.
After you got get your basic them and do it will end up that you have a team of at least 25 managers
결국에는 최소한 25명, 30명의 매니저로 구성된 팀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to the IMM. And if you when you get to the IMM, when you get to the IMM, do it, you can
그렇게 IMM 위치에 도달하면 여러분은 그것을 다음 세대 그리고 함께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already 2 more people.
여러분이 달성한 것을 그들이 달성하도록 도움을 주십시오.
So now time is working for you.
여러분은 함께 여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Start the generation all the time until, but the countdown is running this moment on.
이제 여러분은 시간이 있습니다. 1월부터 시작되었고 11월까지 시간이 있는 것이죠.
Think about it. Do I want to take celebrating success driven by my ambition?
이제 이 순간부터 카운트다운이 시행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저와 그리고 제 아내와 함께 월드투어를 함께하고 싶습니까? 그런 야망이 있는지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Just go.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하실 수 있습니다.
And what will help you on the way to stay focused?